프란시스코 고야, 천칠백사십육 년에서 천팔백이십팔 년 스페인의 대표적인 화가이자 판화가로 그는 현실의 이면을 똑바로 바라보았고 그 시선 끝에서 마주친 것은 불편한 진실들이었다. 말년의 고야는 세상의 소음과 거리를 두고 마치 사유의 동굴 속으로 들어가듯 자신의 집벽에 그림을 그렸다. 그것이 바로 검은 그림들이다. 이 그림들은 그 어떤 미학적 형식도 서사적 거리두기도 없이 인간 존재의 심연을 거칠고 날 것 그대로 담아낸다. 필머금은 붓질과 황폐한 표정들, 말 없는 비명과 끝 모를 침묵. 고야는 붓을 들어 고통을 기록했고 어둠 속에서 진실을 찾고자 했다. 렘브란트가 빛과 어둠으로 인간의 내면을 밝혔듯 고야는 그림자 속에서 인간의 본질을 파헤쳤다. 그의 그림은 시대를 초월해 오늘날까지도 우리에게 질문을 던진다. 인간이란 무엇인가? 그리고 우리는 그 어둠 속을 마주할 용기가 있는가? 계몽주의에서 낭만주의에 이르는 과도기적 작가입니다. 그의 예술은 단순한 미의 추구를 넘어서 인간 존재의 고통, 광기, 폭력, 불합리함 등을 깊이 있게 조명합니다. 특히 말년의 작품군인 검은 그림들 Las Pinturas Negras는 그의 내면 세계를 적나라하게 드러내는 작품들로 평가받습니다. 고야가 병과 청각장애를 겪고 세상과 단절된 삶을 살면서 자신의 집벽에 직접 그린 이 그림들은 당시 미술계에서 유례를 찾기 힘든 어두움과 광기를 담고 있습니다. 이러한 작품들은 종종 렘브란트의 후반기 작품들과 비교됩니다. 렘브란트가 빛과 어둠 속에서 인간 내면을 통찰하려 했듯 고야 역시 어둠 속에서 인간성의 심연을 응시합니다. 단 고야의 시선은 더 비관적이고 극단적이며 때로는 초현실적일 만큼 왜곡된 감정을 담아냅니다. 이는 단순한 회화적 기교를 넘어 근대적 자아의 불안과 고독, 그리고 인간 본성의 이중성에 대한 통렬한 고찰로 익힙니다. 대표적인 검은 그림들에는 다음과 같은 작품들이 포함됩니다. 자식을 잡아먹는 사투르누스 신화적 이야기를 끌어오면서도 인간 본성의 잔혹함과 광기를 강렬하게 표현, 개모래 언덕에 반쯤 묻힌 개의 머리만이 보이는 이미지로 고립과 무력감을 암시, 마녀들의 안식일, 판신판신 등 미신과 광기의 세계를 표현하며 인간의 이성과는 거리가 먼 불합리한 현실을 상징. 이처럼 고야는 단순한 역사화나 초상화를 넘어서 근대인의 내면적 고통을 시각화한 선구적 예술가로 평가받습니다. 검은 그림들은 단지 색채가 어둡다는 의미가 아니라 인간 존재의 어두운 본질을 응시하려는 그의 예술적 결단의 상징이라 할 수 있습니다.